여러분, 심장마비가 오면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119부터 누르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가 좀 충격적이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행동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주장이 나왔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저희 건강 토크쇼에서는요. 한 응급의학과 의사분의 유튜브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기존 상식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생존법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무려 35년간 3,000명의 심정지 환자를 살렸다는 이 의사분이요. 심장마비의 골든타임이 우리가 알던 1시간이 아니다. 단 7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데요.
네, 7초요.
이게 대체 무슨 근거인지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건지 오늘 저희가 아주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영상 자료를 통해서요. 심장마비 왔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3가지. 이거 먼저 딱 짚어내고요. 그리고 생존율을 무려 347%나 높인다는 이른바 7초 생존법의 핵심. 이걸 여러분이 확실하게 이해하고 실제 상황에서 딱 대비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는 겁니다.
네, 대비가 중요하죠.
저희 건강 토크쇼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정보 길잡이가 되어드릴게요. 옆에 계신 전문가님과 함께 이 내용 아주 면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60대 이상이시거나 주변에 고령의 가족이 계신다면요. 오늘 이야기가 정말 생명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심장마비 시 우리가 정말 무심코 저지르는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부터 살펴보죠. 가슴이 딱 아프면 대부분 본능적으로 좀 편하게 누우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보통 그렇죠.
근데 이게 가장 먼저 피해야 할 행동이라고 합니다. 오, 영상에 나온 박철수 할아버지 사례처럼 실제 위험했던 경우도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작년 서울의 68세 박철수 할아버지 사례가 아주 대표적인데요. 아침에 운동하시다가 가슴이 확 조여와서 공원 벤치에 이렇게 누우셨대요. 근데 불과 5분 뒤에 의식을 잃으셨고 병원에서 안타깝게도 뇌사 판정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누운 게 그렇게 위험한 건가요? 왜 그런 거죠?
이게 누우면요. 중력 때문에 심장이 뇌로 피를 보내기가 훨씬 힘들어집니다. 이미 기능이 좀 떨어진 심장한테는 엄청난 부담을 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물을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펌프질하는 게 더 힘든 거랑 약간 비슷한 원리군요. 심장이 중력을 거슬러서 뇌까지 피를 보내야 하니까요.
네, 정확한 비유십니다. 실제로 그 세계적인 의료기관이죠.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요. 누운 자세는 심장이 한번 수축할 때 뿜어내는 혈액의 양, 이걸 심박출량이라고 하는데 이걸 최대 25%까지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25%나요?
네.
쉽게 말해서 심장의 펌프 능력이 4분의 1이나 확 줄어드는 건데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이 25% 감소가 정말 생사를 가를 수가 있습니다.
와, 눕는 게 오히려 위험하다니. 그럼 어떻게 하는 건죠? 올바른 자세는 뭔가요?
절대, 절대 눕지 마시고요. 상체를 한 30도에서 45도 정도 세워서 벽이나 뭐 소파 같은 곳에 비스듬히 기대앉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 기대 앉는 거요?
네, 이 자세는 중력이 오히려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좀 돕게 만들어요. MIT 연구에서는 이 자세만으로도 뇌 혈류량이 40%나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박철수 할아버지께서도 누워 계시지 않고 만약에 기대 앉으셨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이 작은 자세 차이가 생과 사를 가를 수 있다는 점 정말 중요합니다.
이야, 자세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 생존 가능성이 이렇게 달라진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 더 충격적인 실수가 있다면서요. 바로 119부터 부르는 행동이라니요. 아니, 이건 진짜 의외인데요. 상식적으로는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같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위급 상황이다 싶으면 119 신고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데 영상 속 의사분은 이게 두 번째 치명적인 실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작년에 대구에 계셨던 69세 이철민 할아버지 경우인데요. 갑자기 가슴 통증이 와서 즉시 119에 전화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당황한 상태에서 상황실 질문에 답하고 또 정확한 위치 설명하고 이러는 데만 5분 이상이 걸렸고 그 시간 동안 심장 상태는 계속 나빠졌다고 합니다.
5분이면 아까 골든타임 얘기하셨는데 이미 너무 긴 시간 아닌가요?
맞습니다. 119 신고할 때 통화 자체에만 평균 3분에서 5분이 걸리고요. 유럽 심장학회 연구를 보면 구급차 도착까지 평균 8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해요. 서울 같은 대도시도 뭐 크게 다르지 않고요. 그런데 영상에서 강조하는 심장마비의 진짜 골든타임, 그러니까 뇌세포 손상이 돌이킬 수 없이 진행되기 전까지의 시간은 단 7초라는 겁니다.
7초요? 와.
네. 이 결정적인 7초를 전화 통화로 허비하면 뇌는 이미 손상을 입기 시작한다는 거죠. 구급차가 도착하고 병원까지 이송되는 시간 다 합치면 뭐 15분, 20분은 훌쩍 넘기게 되고요.
아, 그렇다면 순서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 건가요? 119 신고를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닐 텐데요.
그렇죠. 119 신고는 반드시 해야죠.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순서.
영상에서 제시하는 해결책은 먼저 7초 생존법이라는 걸 실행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19에 전화를 하는 거죠.
아, 먼저 하고 나서 전화를 해라.
네, 이 7초 생존법은 사실 병원 응급실에서 심장마비 환자한테 가장 먼저 하는 초기 응급처치를 환자 스스로 미리 하는 개념, 약간 셀프 CPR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먼저 실행하고 119를 부르는 것이 뇌 손상을 막고 생존율을 높이는 핵심 전략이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 이철민 할아버지도 이걸 먼저 하셨다면 뇌 손상 없이 회복하셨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순서가 생명을 좌우한다는 겁니다.
7초 생존법을 먼저, 그 다음에 119 신고. 와, 이건 정말 기억해야 할 중요한 순서네요. 자, 이제 세 가지 실수 중 가장 치명적이라고 언급된 마지막 실수. 이건 뭔가요?
바로 아스피린을 미리 준비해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장마비 증상이 딱 나타났을 때 그제야 막 허둥지둥 아스피린 찾기 시작하면 이미 너무 늦는다는 거예요.
아, 앞선 두 가지 실수가 즉각적인 행동에 관한 거였다면 이건 사전 준비의 문제군요. 응급 상황을 대비해서 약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 이런 의미네요.
그렇습니다. 7초가 생사를 가르는 순간인데 가슴이 막 찢어질 듯 아픈 그런 극심한 고통이란 공포 속에서 약통 찾고 포장 뜯고 물 찾아서 삼키고 이 과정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영상에 나온 6개월 전 제주도의 73세 박만수 할아버지 사례를 보면요. 새벽에 가슴 통증을 느끼고 상비약통에서 아스피린 찾는 데만 3분이 걸렸고요. 알약을 물이랑 같이 삼키고 약효 나타나게 기다리는데 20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결국 응급 심장 스텐트 시술까지 받으셨죠.
약을 찾아서 몸에 흡수되기까지 23분이나 걸렸다는 거네요. 7초랑 비교하면 진짜 아찔하게 긴 시간이네요. 그렇다면 어떤 종류의 아스피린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효과적인 건가요?
여기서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종류. 반드시 100mg 일반 아스피린이어야 하고요. 그러니까 위에서 녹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하는 그 특수 코팅, 장용 코팅 있죠? 그게 처리되지 않은 일반 아스피린이어야 합니다.
아, 코팅 안 된 거요?
네, 장용 코팅된 건 응급 상황에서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둘째는 형태. 이 일반 아스피린 1알을 미리 가루로 만들어두는 겁니다. 뭐 숟가락 두 개로 꾹 누르거나 약 절구 같은 걸로 곱게 빻으면 되고요.
왜 꼭 가루 형태여야 하죠? 알약으로 먹으면 안 되나요?
가루 형태 아스피린은요, 물 없이 그냥 혀 밑이나 혀 위에 탁 올려두기만 해도 침에 녹아서 입안 점막을 통해 즉시 혈관으로 흡수가 되기 시작합니다.
스탠포드 의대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방식이 단 30초 만에 혈액 내에서 약효를 발휘하기 시작한대요. 이건 알약을 급하게 막 씹어 삼키는 것보다도 8배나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
8배나요?
네, 혈전을 빠르게 녹여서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효과를 극대화하는 거죠.
와, 알약이 아니라 가루 형태, 그리고 코팅되지 않은 일반 아스피린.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이 가루 아스피린은 그럼 어떻게 보관하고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가루로 만든 아스피린은 작은 비닐 지퍼백이나 약국에서 파는 빈 캡슐 같은 데 넣어서 습기를 피해서 밀봉 보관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접근성입니다. 최소 3곳 이상. 예를 들어 잠자는 동안 증상이 올 수 있으니까 침대 머리맡, 낮 시간에 주로 활동하는 거실 소파 옆, 그리고 갑자기 화장실에서 용변 보다가 증상 느낄 수도 있으니 화장실 세면대 위처럼요. 집안 어디서든 심장마비 증상이 딱 발생했을 때 1, 2초 안에 즉시 손이 닿을 수 있는 곳에 비치해 두어야 합니다.
아, 여러 군데 두는 거군요.
네, 그리고 가루 형태니까 습기에 좀 약할 수 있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새로 만들어서 교체해 주는 게 안전하고요. 그 박만수 할아버지께서도 이렇게 가루 아스피린이 딱 준비되어 있었다면 7초 안에 대처가 가능했을 거다. 이게 영상의 요지입니다.
이야, 정말 준비가 곧 생존이다. 이 말이 피부로 와닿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부산의 김용수 할아버지를 살렸다는 그 기적의 7초 생존법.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 단계별로 좀 알려주시죠.
네, 영상에서 소개된 7초 생존법을 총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주 신속하고 침착하게 진행되어야 하는데요. 1단계, 이건 1초에서 2초 정도 걸립니다. 심장마비 초기 증상, 아까 말한 가슴 답답함이나 통증 같은 걸 느끼는 즉시 미리 준비해둔 가루 아스피린 1포 100mg을 혀 위에 탁 털어넣습니다.
혀 위에요? 삼키는 게 아니고요?
네, 삼키려고 애쓰거나 물 찾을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혀 위에 올려두면 침에 자연스럽게 녹으면서 점막으로 빠르게 흡수돼서 혈전 용해 작용이 시작됩니다.
아하.
다음 2단계, 이건 3초에서 4초 정도. 아스피린을 혀에 올린 직후에 절대 눕지 말고 즉시 상체를 30도에서 45도 정도 각도로 세워서 벽이나 침대 헤드보드, 소파 같은 데 비스듬히 기댑니다. 이 자세가 중요해요. 뇌로 가는 혈류를 유지하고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기대는 자세.
마지막 3단계, 5초에서 7초 사이인데요. 자세를 잡은 후에 즉시 특별한 호흡법을 시작합니다. 먼저 배를 이렇게 내밀면서 코로 4초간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요. 폐에 공기를 가득 채운다는 느낌으로요. 그 다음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리고 마치 멀리 있는 촛불을 불어 끄듯이 후 소리를 내면서 6초간 강하고 길게 숨을 내뱉습니다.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고.
네, 이 4초 들숨, 6초 날숨 호흡법, 이게 부교감신경계의 핵심인 미주신경을 자극해서 흥분하고 불안정한 심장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호흡법만으로도 심박수를 최대 30%까지 감소시켜서 심장의 부담을 크게 덜어줄 수 있다고 해요. 이 호흡을 최소 3회 이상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1, 2초 안에 가루 아스피린 혀 위에 올리고 3, 4초 안에 상체 세워서 기대고 5, 7초 안에 4초 들숨, 6초 날숨, 호흡 시작하기. 이 모든 걸 7초 안에 해내야 하는 거군요. 와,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네요. 근데 이 방법이 하버드랑 MIT 공동 연구에서 생존율을 347%나 높였다는 건 이거 검증된 사실인가요?
네, 영상에서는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치, 그러니까 빠른 아스피린 투여, 뇌 혈류 확보 자세, 심장 안정 호흡법, 이걸 신속하게 같이 했을 때 생존율이 극적으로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요. 실제 응급 상황에서는 극심한 공포와 통증 때문에 패닉에 빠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연습하지 않으면 이 7초 생존법 제대로 실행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점입니다.
아, 연습이 필수군요.
네, 가루 아스피린 대신에 뭐 설탕가루나 영양제 가루 같은 걸 이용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시간을 딱 재면서 아스피린 혀에 올리고 자세 잡고 호흡법 따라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실제 위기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몸이 기억해서 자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영상 속 김영수 할아버지도 이 방법을 배우신 뒤에 한 달 동안 매일 연습하셨기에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연습의 중요성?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네요. 머리로 아는 거랑 몸으로 익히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니까요. 그럼 이 7초 생존법을 언제 시작해야 하는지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심장마비 초기 증상들이 드라마에서처럼 막 극적이지 않고 애매한 경우가 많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신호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실제 심장마비 초기 증상은 훨씬 미묘하거나 다른 병으로 오인하기 쉬운 경우가 많아요. 영상에서 강조하는 꼭 기억해야 할 5가지 흔한 초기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가슴 통증보다는 가슴 중앙 부위가 답답하고 무겁게 짓눌리는 느낌. 이게 가장 대표적이에요.
흔히 코끼리가 가슴 위에 앉아 있는 것 같다고 표현하는 압박감이죠.
짓누르는 느낌?
둘째, 통증이나 저림이 어깨, 팔, 특히 왼쪽 팔 안쪽으로 뻗어나가는 경우입니다. 때로는 목이나 턱까지 통증이 이어지기도 하고요. 이걸 단순 근육통이나 오십견으로 착각하기 쉽죠.
아, 왼쪽 팔이요?
셋째, 특별한 활동을 안 했는데도 갑자기 식은땀이 비오듯 흐르면서 어지럽고 얼굴이 창백해지는 증상. 몸살 감기 초기 증상이랑 혼동될 수 있어요. 넷째, 가만히 있는데도 이유 없이 숨이 가빠지고 호흡이 곤란해지는 느낌입니다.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다섯째, 급체한 것처럼 속이 더부룩하고 울렁거리거나 메스꺼움을 느끼는 소화불량과 유사한 증상. 특히 여성분들에게서 이런 좀 비전형적인 증상이 더 흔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슴 압박감, 팔어깨 통증, 식은땀 어지럼증, 호흡곤란, 소화불량 느낌 이 5가지 중에서 2가지 이상이 갑자기 동시에 나타난다. 그러면 에이 설마 아니겠지 하고 망설일 게 아니라 즉시 7초 생존법을 실행해야 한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 소화제 찾다가 7초 생존법으로 위기를 넘기셨다는 정미경 할머니 사례처럼요.
정확합니다. 절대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이런 초기 증상을 그냥 간과하고 시간을 지체했던 환자의 85%가 결국 1시간 이내에 완전한 심장마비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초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즉시 올바르게 대처한 환자의 95%는 심각한 뇌 손상이나 후유증 없이 완전히 회복될 수 있었다고 하니까요. 이 초기 대응이 얼마나 결정적인지 알 수 있죠. 생존율 95%를 가르는 것이 바로 이 빠른 판단과 행동입니다.
와, 95%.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럼 청취자분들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도록 행동 계획을 체크리스트로 딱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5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1번, 집에 100mg 일반 아스피린. 중요한 건 장용 코팅 안 된 거. 이게 있는지 확인하시고 없다면 즉시 약국에서 구입합니다.
코팅 안 된 일반 아스피린 100mg.
네, 2번. 구입한 아스피린 중에 하나를 꺼내서 숟가락이나 약 절구를 이용해서 곱게 가루로 만듭니다. 3번. 이 가루를 작은 비닐 지퍼백이나 빈 캡슐에 담아서 밀봉한 후에 최소 3곳 이상, 아까 말씀드린 침실 머리맡, 거실 소파 옆 테이블, 화장실 세면대 위 같은 곳에 비치합니다.
여러 곳에요?
네. 4번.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이 7초 생존법, 가루 아스피린 자세 호흡법, 그리고 가루 아스피린 보관 위치를 반드시 공유하고 숙지시킵니다. 이게 중요해요.
5번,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설탕가루 같은 걸 이용해서 7초 안에 3단계를 실행하는 연습을 꾸준히 합니다. 특히 자세랑 호흡법 연습이 중요하고요.
네, 명확한 체크리스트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만약에 7초 생존법을 실행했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중요한 점은요. 7초 생존법을 실행해서 증상이 좀 괜찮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그건 몸에서 보낼 심각한 경고 신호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가능한 한 빨리 병원 응급실을 방문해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 괜찮아져도 병원은 가야 하는군요.
네, 꼭 가셔야 합니다. 만약에 7초 생존법을 실행했는데도 가슴 통증이나 다른 증상들이 계속되거나 오히려 더 심해진다면 그땐 지체 없이 119에 신고해야 하고요. 그리고 구급차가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7초 생존법, 특히 4초 들숨, 6초 날숨 이 호흡법을 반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모든 정보를 가족 구성원 모두가 공유하고 숙지해서 만약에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서로 도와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한 응급의학과 의사의 주장을 바탕으로 심장마비 발생 시 정말 생사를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7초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치명적인 실수들, 바로 눕는 것, 119부터 부르는 것, 아스피린을 미리 가루 형태로 준비해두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의 위험성을 확인했고요. 더 나아가서 생존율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다는 7초 생존법, 즉 가루 아스피린 즉시 섭취, 올바른 자세 유지, 특별한 호흡법 시행, 그리고 그 준비 방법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분석해드린 이 정보는 단순한 건강 지식을 넘어서요. 여러분 자신과 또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실제로 지킬 수 있는 매우 실질적인 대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이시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당장 아스피린 확인하고 가루로 만들어서 비치하시고 또 생존법 연습을 시작해 보시기를 정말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건강 토크쇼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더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심장마비 대처법처럼요. 혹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다른 건강 상식들 중에서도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비판적으로 점검하고 따져봐야 할 부분은 없을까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인 만큼 건강 정보의 진실을 좀 능동적으로 탐색하고 확인하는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네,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배운 7초 생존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혹시 주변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친구나 가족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저희 건강 토크쇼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